이항진 시장 후보의 축사를 듣겠습니다.
그 <clears throat> 사회를 보고 있던 우리 유필선 친구가 울먹울먹거려서 저도 갑자기 목이 메입니다. 그 제가 오늘 개소식에 대한 축사를 준비했는데요. 그거 접고 이 자리에서 느낀 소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에도 어떤 분이 오셔서 그런 얘기 하셨어요. 야, 너 보면 눈물이 난다. 그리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만 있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농민운동을 하셨던 어른께서는 저의 공고문을 보시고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보십시오. 화려합니까? 잘 만들어졌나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기 어디 농민의 공약이 있냐? 너의 정체성은 뭐냐? 농민의 삶은 어디에 있냐? 라고 질책하셨습니다. 누군가는 저의 행동에 대하여 눈물을 흘리시면서 지지하지만 또 어떤 분은 너는 이렇게 잘못하고 있어 라고 지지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이항진의 처음과 끝입니다. 여러분들, 왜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무엇을 바래서 오셨습니까? 십육 년 동안, 아니 오십 년 동안 흐르는 강도 막고 고인물로 만드는 이 여주의 정치적 변화를 위해서 오신 것 아닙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정치를 해야 하겠습니까? 제가 알아봐야 제 머리 하나입니다. 제가 봐야 제 눈 두 개입니다. 제가 들어봐야 귀 두 개입니다. 그 정도 사람입니다. 제가 해야 할 것은 여기에 계신 분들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어디에 있다 있는지 가슴을 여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가슴을 열고 정치를 할 때 여주의 미래는 열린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재명 후보님이 오셨습니다. 사실 이재명 후보님께서는 굳이 뭐 옛날 얘기 말씀드려서 죄송하지만 아, 한 팔이 약간 불편하신데요. 공장 일을 하시다 그러셨습니다. 저는 이십 대 때 그런 공장 노동자분들과 함께하는 야학운동서부터 시작하였습니다. 그렇게 삼십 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지지를 받아 사 년 전에는 시의원이 되었습니다. 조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이오 전후 민간인 희생자 조례를 통하여 국군에게 총 맞아 죽고 경찰에게 총 맞아 죽고 인민군에게 총 맞아 죽은 그분들의 영령을 넋을 위로하는 그런 조례죠. 얼마 전에 박영환 회장님이 돌아가셨습니다. 돌아가시면서 얘기하셨습니다. 한을 풀었다 라고 말합니다. 하이닉스 물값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기자분들 많이 오셨죠? 감사합니다. 그때 기사에서도 나와 있었습니다. 하이닉스 물값 우리가 받을 거 아니야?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거기까지입니다. 저는 삼 년간 추적했습니다. 문서를 찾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이닉스에 다녔던 고위 임원을 만났습니다. 증언을 들었습니다. 확신했습니다. 여주 물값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삼 년간 추적하여 삼십 년간 받지 못했던 그 물값 받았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렇습니다. 누군가 가슴 아파서 돌아가신 일, 그분들의 영, 영령을 넋을 위로하는 일에서부터 삼십 년 동안 뚫리지 못한 그런 일을 하는 것이 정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재명 도지사 후보님도 오시고 앞에 계신 임종성 국회의원님 오셨는데요. 방금 전에 가신 임종성, 아니 박광온 도당위원장님과 임종성 국회의원님은 제가 오시자라고 청하지도 않았습니다. 오늘이 어떤 날입니까? 부처님 오신 날이죠. 다들 바쁘십니다.
그런데 여주에 오셨습니다. 왜 오셨습니까? 여주의 정치를 바꾸지 않고는 경기도의 정치가 바뀌지 않고 대한민국의 정치가 바뀔 수 없다는 그런 확신 때문에 여기 오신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바꾸겠습니다. 바꾸겠습니다. 여주를 저의 혼신의 힘을 다해서 바꾸겠습니다. 반드시 여주를 사람 중심의 여주, 여주 시민들이 행복한 그런 여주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부탁이 있습니다. 제가 말해봐야 혼자의 목소리입니다. 함께 말해 주십시오. 함께 꿈꿔 주십시오. 함께 선거해 주십시오. 그래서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여주시장을 이항진으로 꼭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